적자에 시달리던 야후에 150억 엔을 투자해서 3년 만에 1조 5천억 엔을 불린 남자. 작은 회사였던 알리바바에 투자해서 2500배 이상을 불린 남자. 바로 전세계 투자 시장의 큰손 손정의 회장입니다. 그 손정의 회장의 소프트뱅크가 자신들의 홈페이지에 친절하게 사용 방법까지 올려놓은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PIX4D의 viDoc RTK rover라는 제품인데요. 그렇다면 소프트뱅크는 대체 왜 이 제품을 주목하고 있을까요? 우선 PIX4D사의 viDoc RTK rover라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viDoc RTK는 지상 매핑을 위한 handheld 장비라고 하는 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최근 많은 산업군에서 관심을 갖고 있는 메타버스 혹은 디지털 트윈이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쉽게 말해 현실에 실제로 존재하는 건물이나 지형 같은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화하는 기술입니다. 이러한 작업을 3D 매핑이라고 부르는데요. 3D 매핑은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건설 현장에서 디지털 트윈 기술을 사용하면 실제 건물을 짓기 전에 현장 면적, 성토량 혹은 절토량 등을 계산해서 굉장히 효율적인 건설 계획을 세울 수 있고요. 건설 중에는 실제 계획과 동일하게 건설이 진행되고 있는지 모니터링도 가능합니다. 또한 안전관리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건설된 건물이나 시설물들이 디지털화한 경우에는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유지 보수가 또 가능하게 됩니다. 때문에 문화재 관리 부분에서도 많은 관심을 얻고 있죠. 현재 세계 여러 나라에는 이 기술을 이용해서 도시 전체를 디지털 트윈한 스마트 시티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심시티라는 게임을 떠올리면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요. 도시 전체를 3D 매핑하면 마치 심시티처럼 도시에 필요한 여러 계획들을 세우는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실제 현장에서 인원이 투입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코스트도 당연히 절감되겠죠. 이미 대한민국에서도 LX 같은 큰 공공기관에서 이러한 디지털 트윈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디지털 트윈에 많이 쓰이는 장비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드론입니다. 드론은 하늘을 날면서 굉장히 넓은 범위와 지역을 3D 매핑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지만 작업 방식에 따라서는 지상에 위치한 시설물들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가 사실은 조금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지상 매핑을 위한 handheld 장비인 viDoc RTK rover입니다. viDoc RTK rover는 작년 한 해 일본에서만 100대 이상이 판매가 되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뱅크도 홈페이지에 비독의 사용법을 올려둘 만큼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독은 정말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사용법이 간단합니다. 준비물은 viDoc RTK rover, 라이다가 장착된 아이폰, 그리고 PIX4D 캐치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같이 제공되는 전용 케이스를 이용해서 비독과 아이폰을 연결하고 PIX4D 캐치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켜서 RTK 설정을 해준다면 준비는 끝입니다. 그리고 촬영 버튼을 누른 뒤 매핑하고자 하는 대상을 걸어다니면서 찍기만 한다면 이렇게 3D 매핑이 완료됩니다.
더 놀라운 점은 RTK 장비를 통해서 실시간 보정된 위치 데이터가 사진 함께 저장되기 때문에 3D 모델링 뿐만 아니라 정확한 좌표 데이터까지 입력된다는 거죠. 즉 이렇게 간단한 과정만으로 누구나 측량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기존에 지상 매핑을 하기 위해서는 주로 3천만 원, 아니 5천만 원에서 1억을 호가하는 라이다 장비를 사용했는데요. 라이다 장비는 높은 비용, 그리고 무게, 그에 따른 약 3인 정도의 가용 인원이 필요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1에서 2mm 단위의 높은 정확도를 얻을 수 있었죠. 하지만 정말 하이엔드급의 높은 정확도를 요구하지 않는 현장에서도 대체제가 없기 때문에 라이다 장비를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더 이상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비독은 1,000만 원 이하의 저렴한 가격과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가벼운 무게, 그리고 단 한 명의 작업 인원만으로도 지상 매핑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말씀드렸다시피 RTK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약 50mm 이하의 오차 범위를 자랑하고 있거든요. 이 장비는 건설 현장 관리와 안전점검, 그리고 문화재, 다리, 철도 등의 시설물 검사는 물론 경찰의 현장 보존에 이르기까지 디지털 트윈이 필요한 다양한 현장에서 누구나 아주 손쉽게 빠르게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촬영된 결과물은 PIX4D 캐치 앱에서 PIX4D 클라우드라는 공유 플랫폼으로 바로 업로드 되기 때문에 사무실에 있는 다른 직원들과 빠른 공유가 가능하고, PIX4D 클라우드 업로드와 동시에 자동으로 프로세싱 작업이 지원하며 프로세싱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빠르고 쉽게 측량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렇게 소프트뱅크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디지털 트윈을 위한 지상 매핑 장비 viDoc RTK rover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누구나 손쉽게 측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마법 같은 제품. 저는 이 제품이야말로 측량의 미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저희 헬셀 측으로 이런 국토정보공사나 산업안전보건공단 등 굉장히 많은 다양한 곳에서 비독에 대한 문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비독에 대한 궁금증은 고정 댓글에 적혀있는 1688-5343 또는 네이버 톡톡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